미라야, 나랑 결혼해줄래? 신랑이 진우? 이제 마지막으로 뽀뽀를 하세요. 뽀뽀뽀 뽀뽀. 잠깐. 나 어때? 아, 대박. 우리 루미 진짜 예쁘다. 근데 루미가 결혼하면 헌트릭스 해체야? 무슨 소리야. 헌트릭스는 영원하다. 몰라? 여보세요? 어, 진우야.
루미야, 오늘은 일찍 자. 내일 우리 결혼식이잖아.
알았어. 진우야, 우리 신부님이 너무 떨려서 오늘 잠 못 잘 것 같은데? 미라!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와, 진우, 오늘 완전 멋있다. 아, 진우가 제일 먼저 가는구나. 그 다음은 로맨스? 너랑 미라, 어때? 그건 네가 알 바 아니거든? 채, 물어보는 것도 안 되나? 신랑님, 눈썹이 너무 흔들려요. 긴장하셨어요? 아니요. 그냥 오늘 루미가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사랑이 사람을 저렇게 만들어? 에? 루미, 어제 잠 못 잤어? 다크서클이 눈 밑까지 내려왔네? 너무 긴장돼서 한숨도 못 잤어. 나 세수 좀 하고 올게. 어, 미라, 내 웨딩드레스는 왜 입고 있어? 오늘 결혼하니까 입고 있지. 내 결혼식 아니고? <laughs> 루미, 너 지금 질투하는 거야? 그럴만도 하겠다. <laughs> 나를 그렇게나 오랫동안 좋아했다니 정말 믿을 수가 없다니까. <laughs> 신랑이 누구길래? 미라야, 나랑 결혼해줄래? 물론이지. 신랑이 진우? 자, 이제 마지막으로 뽀뽀를 하세요. 뽀뽀뽀 뽀뽀 뽀뽀 뽀뽀. 잠깐! 안 돼! 이 결혼식은 무효야! 신부는 미라가 아니라 바로 나라고! 루미, 넌 내 친구지만 지금 선 넘는 거 알아? 진우야, 오늘 나랑 결혼하기로 했잖아. 루미야, 미안해. 내가 좋아한 사람은 처음부터 미라였어. 뭐? 우린 그냥 친구야. 내 신부는 미라야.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경비! 이 사람 끌어내세요! 결혼식 방해하잖아! 아, 안 돼! 진우야! 진우야! 뽀뽀는 안 돼! 아! 아구, 깜짝이야! 루미, 자다가 왜 비명을 질러? 악몽이라도 꿨어? 아, 꿈이었구나. 루미야, 너 울고 있어. 무슨 꿈이길래? 미라랑 진우가 결혼하는 꿈. 뭐? <laughs> 내가 진우랑 결혼을 해? 으악. 우어. 속이 갑자기 안 좋아. 아, 진짜 리얼했단 말이야. 꿈이야, 꿈. 그것도 개꿈. 너무 신경 쓰지 마. 아, 하지만 심장은 아직도 두근거리네. 와, 진짜 예쁘다. 와, 루미 예쁘다. 루미야, 넌 정말 세상에서 제일 예쁜 신부야. 부끄럽게 왜 그래? 아, 어떡해. 근데 나 왜 울지? 결혼하는 건 루미인데. <laughs> 나도 그냥 감동이 밀려와. <laughs> 신랑 신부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항상 함께 하시겠습니까? 네. 네. 신랑은 신부에게 반지를 주세요. 진우야, 너무 예쁘다. 고마워. 루미야, 오늘 이 자리까지 오는데 너무 떨렸어. 네가 혹시 마음이 변하면 어쩌나 그런 생각도 했고.
나도 그랬어. 진짜 이상한 꿈도 꾸고. 우리가 함께 만든 선택이니까 끝까지 지키자. 둘이서. 응. 그리고 결혼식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뽀뽀해. 뽀뽀. 뭐? 뽀뽀? 예? 어? 뭐야 이거? 베이비 축하한다. 너 곧 결혼해야 돼. <laughs> 뭐? 결혼? 난 아직 결혼할 생각 없는데. 우리 루미 진짜 시집가 버렸어. 이제 우리랑 못 노는 거야? 그러게, 우리 셋이 데뷔했는데 루미가 제일 먼저 결혼하다니. 결혼해도 멀리 가는 거 아니거든? <laughs> 내가 너네 버릴까봐? 아니, 그냥 느낌이 이상해서. 그래도 루미가 행복하면 됐다. 그치? 나 행복할 거야. 너희가 옆에 있으니까. <laughs> 루미, 신혼여행 갔다 와서 바로 연락해. 진우, 우리 루미 울리면 진짜 가만 안 둬. 걱정 마. 절대 그럴 일 없어.